존경하는 여러분, 최근 한국 정치에서 입법부의 기능을 약화시키려는 시도에 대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정 정치 세력이 국회의 입법 권한을 제한하거나 무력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면서 민주주의의 근본 원칙인 삼권 분립이 흔들릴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사법부와 행정부가 결탁하여 국회의 권한을 축소하려 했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정치적 균형이 흔들리고 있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이러한 시도가 특정 정치적 목적을 위한 전략적 조치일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철저한 검증과 논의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입법부는 민주주의의 핵심 기관으로서 국민의 대표자가 법을 제정하고 정부를 견제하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따라서 그 독립성과 권한을 보호하는 것은 국가의 민주적 가치와 법치주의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에 대한 제도적 개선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으며, 국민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여러분께서는 이러한 움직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민주주의의 근간을 지키기 위한 논의가 활발해지길 기대합니다.